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이 가격? 실화임? 디즈니 S6 스마트 블루투스 스피커는 캠핑이나 홈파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RGB 조명이 매력적이며 고해상도와 스테레오 사운드 모드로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1200mAh 배터리로 10m의 무선 범위에서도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죠. 터치스크린은 없지만 다양한 사운드 모드를 통해 원하는 음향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이 스피커는 디즈니 팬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터치 패드가 있는 무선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iOS, 윈도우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호환이 가능해 매우 유용합니다. 10.5인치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여러 언어를 지원하여 다국적 사용자에게도 적합합니다. 특히 카스포크 브랜드의 이 키보드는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와 터치패드를 통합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 또한 뛰어나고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성으로 편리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로봇 진공 청소기는 가정의 청소를 혁신적으로 변화시켜줄 제품입니다. 와이파이 앱 제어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180ml의 물탱크를 장착해 물걸레 청소도 가능합니다. 중량은 3kg 이하로 가벼워 이동이 편리하며 미박진이 배터리를 사용해 긴 사용시간을 자랑합니다. 먼지 상자 용량은 0.5리터로 적당해 잦은 비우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제품 하나로 더욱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경험해보세요.